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십오 세부터 이십구 세까지 청년층에서 니트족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이 점 삼 퍼센트에 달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남성의 니트 비중이 이천십 년 십칠 점 일 퍼센트에서 이천십구 년 이십오 점 구 퍼센트로 늘어나 여성보다 큰 폭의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Zombie Apocalypse.
안녕하세요. 아카루시아TV 나레이터 소영입니다. 날이 추워지고 겨울이 점점 깊어지고 있는데 여전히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코로나는 우리의 일상을 흔들고 있습니다. 아무리 백신을 맞아도 코로나 여전히 조심하시고 시청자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게 한 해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오늘날 우리의 대한민국의 암울한 현실이 되어가는 청년 니트족에 대한 명암이라는 주제로 영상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미 이천십삼 년부터 불거지기 시작한 청년 니트족에 대한 암울한 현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청년 니트족이란 말을 아시나요? 청년 니트족이란 천구백구십구 년 영국 정부가 작성한 보고서에서 유래한 말로 어떤 교육이나 훈련도 받지 않고 취업도 하지 않으며 어떤 구직 활동도 하지 않으며 그냥 쉬는 십오 세에서 삼십오 세 사이의 청년층을 뜻하는 말입니다. 이천이십 년 통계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취업 청년 약 천만 명 중 백삼십만 명이 청년 니트족이라고 합니다. 즉, 청년 다섯 명 중 한 명이 일도 하지 않고 취업 활동도 하지 않으며 그냥 쉬고 있는 중이라는 뜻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 대한민국은 일반 국민 지디피 삼만 불 시대를 맞이함으로써 선진국 대열에 올라섰습니다. 헌데 서구 유럽이나 미국, 일본같이 차근차근 순서를 밟아서 선진국이 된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빠른 속도로 선진국 대열에 올라서다 보니 여러 가지 사회의 병폐들이 마구 쏟아지다시피 해서 거의 수습이 불가능할 정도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양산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미 인구절벽의 국가가 되었으며 이천십팔 년부터는 매년 인구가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태어나는 인구가 줄어들기 시작하니 일할 수 있는 청년들도 같이 줄어드는 것이 현실입니다. 일할 수 있는 청년들 중 약 백삼십만 명이 어떤 교육도 받지 않고 어떤 취업 활동도 하지 않으며 어떤 일도 하지 않고 그냥 집에서 쉬고 있다는 것은 우리 사회에 큰 부담을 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많은 청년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본인들의 게으름이나 나태함에서만 기인하지 않는다는 것이 우리 사회의 병폐를 여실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에 이토록 니트족이 늘어나는 근본적인 이유와 그 대책 등을 본 유튜버의 생각과 여러 각계층의 연구 결과 등을 통해 그 해결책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대한민국의 미친 듯한 수도권 집중화 현상입니다.
전 세계 어느 국가를 견주어 보아도 수도와 수도권 주변의 전인구의 절반 이상이 모여 사는 국가가 없습니다. 사실 국토 면적을 따져본다면 현재 오천일백만에 이르는 대한민국의 인구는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닙니다. 골고루 흩어져 살 수만 있다면 적어도 칠천만 정도의 인구까지도 소화해낼 수 있는 면적이라고 보여집니다. 헌데 취업을 해도 서울, 대학을 가도 서울, 주거를 해도 서울, 미친 듯이 경악스러울 정도로 너도 나도 서울 서울 해댄 결과가 미쳐버린 집값을 불러오고 모든 정책의 우선이 서울과 수도권이고 서울민국이라는 말이 저절로 회자될 정도로 대한민국은 곧 서울민국이라는 황당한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그러는 동안 지방은 서서히 말라비틀어져 가고 언제 문 닫을지 모르는 기업이 속출하고 학교는 텅텅 비어가고 말로만 하는 지방자치는 이미 물 건너갔고 인구는 줄어들고만 있습니다. 둘째, 너무나 빨리 진행되고 있는 인구의 급격한 노화 현상입니다. 만 육십이 넘어서 무슨 일을 해도 돈을 벌어야만 하는 대한민국의 현실에서 은퇴를 해도 직장을 떠날 수도 없으며 청년들에게 내주어야 하는 직업자리도 절대로 내놓을 수 없는 현실입니다. 안 그래도 없는 양질의 일자리를 벌써 은퇴를 했어야 될 노인들이 움켜쥐고 있으니 더욱더 청년들은 취업을 못하고 편의점이니 배달이니 알바 같은 최저임금으로 근근히 먹고 산다는 것입니다. 셋째, 사회의 부익부 빈익빈이 더욱 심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청년 니트족은 가난할수록 학력이 낮을수록 지방에 거주할수록 더욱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양극화 현상은 이제 매우 심각할 정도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개천에서 용나는 시절은 이미 오래전에 끝났고 가난이 대물림되는 시절이며 학력의 수준이 본인의 직업을 결정하고 지방에 사는 것이 점점 형벌화 되어가고 있는 수준입니다. 넷째, 청년 니트족이 늘어나는 것은 부모 세대에게도 엄청난 부담을 주고 있으며 결국 그들도 먹고 살려면 누구에게 기대어야 되겠습니까? 결국 이미 늙고 노쇠하여 은퇴를 해야 되는 부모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늙은 자식들을 계속 부양하고 그들을 먹여 살리는데 자신의 인생을 날리고 있습니다. 예전에 삼포 세대니 사포 세대니 하는 말들이 유행했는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그냥 우스갯소리라고 치부하고 말았지만 이제는 진짜 오포 세대라는 말까지 절로 나오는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포 세대가 어떤 뜻일까요? 바로 취업 포기, 결혼 포기, 연애 포기, 직장만 포기, 인생 포기를 뜻하는 말이라니 참 기가 막힙니다. 다섯째, 안 그래도 이미 우리 대한민국은 전인구의 십육 퍼센트가 노인이라는 초고령 사회로 서서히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그나마 젊은 청년들마저 이토록 취업에 대한 의욕 상실과 인생에 대한 의욕 상실로 이어지니 나라가 언제 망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유튜브나 온갖 뉴스를 보면 마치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국가로 보이며 온갖 미사여구와 자화자찬으로 엄청난 선진국의 대열에 올라선 것 같이 포장되고 자칭 국뽕에 빠져서 제 잘난 맛에 빠져서 나라가 어찌 되고 있는지 진실을 알리는 매체는 하나도 없는 게 현실입니다. 세계의 모든 국가가 경제가 발전하고 선진국 대열에 들어서면 소위 선진국병이라는 딜레마가 생기는 건 어쩔 수 없는 현실입니다.
다만 우리 대한민국은 너무나 빠른 급격한 경제 발전으로 그 속도를 맞추지 못해서 나라는 너무나 부강하고 잘 살게 되었는데 그 국민의 수준이나 문화는 국격에 맞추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회의 온갖 부조리가 판을 치고 무식하고 못 배워먹은 인간들이 부를 가지고 권력을 가지면 어떻게 나라를 망치고 자신을 망치고 국민들을 망하게 하는지 우리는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지금 청년들이 취업을 포기하고 결혼을 포기하고 인생을 포기하는 것이 단순히 자신들의 게으름이나 나태함만으로만 그리 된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아무리 일을 해도 점점 가난해질 뿐이며 지방대학을 나와봐도 지잡대니 듣보잡이니 온갖 멸시와 천대를 받으며 아예 기회조차 박탈당하는 사회에서 나이는 먹어가고 점점 자신감을 잃어가고 어느 순간 아예 이력서조차 쓸 생각이 사라집니다. 그나마 기댈 부모라도 있고 받아놓은 유산이라도 있으면 모를까. 천둥벌거숭이 같은 몸둥이 하나의 세상에 나 혼자 덩그러이 떨어져 버린 생각이 든다면 그 심정은 차마 글로 표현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치권에 계신 여러분들, 높으신 자리에 있는 권력자들, 나라의 온갖 부를 움켜쥐고 있는 경제력 높은 상위 일 퍼센트이신 분들, 이런 분들이 나서서 사회에 엄청난 개혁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해결되지 않을 것입니다. 부디 혼자만 잘 먹고 잘 살겠다는 이기심과 천박한 양심을 버리고 서로 같이 잘 먹고 잘 살자는 상생의 원리를 깨우쳐 진정 대한민국이 진짜 선진국이라는 높은 위상에 도달하기를 바랍니다. 매년 수십조 원을 듣보잡 단체나 듣도 보도 못한 교육이니 허무맹랑한 선심성 공약에 퍼붓지 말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고 직접 피부에 와 닿은 지원으로 청년들이 자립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나라가 점점 부강해지고 문화는 전 세계를 호령하며 엄청난 선진국이 되어가고 있는데 국민들 대다수는 점점 가난해지고 있고 청년들은 미래가 없고 온통 갈라치기와 양극화가 극을 달리고 있는 대한민국을 걱정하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카루시아TV 나레이터 소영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I tried so hard and got so far, but in the end, it doesn't even matter.